마라나타. <laughs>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. 오늘도 여행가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기억하며 살고 계시지요? 오늘 정규 방송으로서 행복에 대해서 같이 계속 나눠보고 있는데요. 오늘은 특별히 항상 기뻐할 수 있다면 행복합니다. 그런 내용을 나눠보려고 그래요. 저는요, 용산에 있는 육군본부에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. 그야말로 다른 부대에 비하면 편한 부대지요. 저희가 어떻게 그 부대에 갈 수 있었냐면 저희 가문 중에는 그곳에 저를 보낼 수 있는 백이 전혀 없습니다. 우리 어머니가 기도를 했어요. 우리 큰형과 작은형 면회 다니면서 너무 힘드셨거든요. 우리 어머니가 저를 41살이 낳았으니까 제가 군대 갔을 때 굉장히 연로하신 거죠. 그래서 기도했대요. 하나님, 나 이제 늙어서 면회 갈 수 없으니까 하나님 우리 막내 아들 제발 가까운 곳에 오게 해달라고. 저는 상상도 못했던 서울 용산에 있는 육군본부에서 <laughs> 군대 생활을 하게 됐어요. 제가 군에 있을 때 빠졌다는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. 왜냐면요, 늘 웃고 다녔거든요. <laughs> 아마 육군본부가 편해서 웃고 다닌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겠지만 저만 편한 게 아닌데 저만 웃고 다녔거든요. 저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고참이 되니까 누가 나한테 빠졌다는 소리를 못하고 대신에 우리 그 신참들, 후임들이 그렇게 불었습니다. 김병장님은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는데 무슨 재미로 살아갑니까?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. 야, 니네하고 나하고 누가 더 많이 웃냐? 내가 더 많이 웃잖아. 내가 더 행복해. 라고 그렇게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. 어떻게 예수 믿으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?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 뜻이, 우리를 향한 하나님 뜻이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, 그거라고 말합니다. 예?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시는데 만약에 우리가 실제로 기뻐할 수 없는 삶이라면 하나님은 지나친 폭군이죠. 왜냐하면 기뻐할 수 있는 상황도 안 주고 기뻐하라고 명령한다면 그만큼 나쁜 존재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은요, 우리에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여건을 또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전제하는 거죠.
혹시 이런 노래 들어봤어요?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바다 같은 사랑. 3절은요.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. 샘솟는 기쁨이. 외부에서 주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기쁨이 샘솟듯 솟아난다는 거죠. 그게 정말 가능할까요? 바울 사도란 분은요, 자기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바깥에 있는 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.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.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. 감옥에 있으면서도요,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기뻐하라고 말한 거죠. 어떻게 가능할까요? 주 안에서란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. 이것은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을 전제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신다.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고 기뻐한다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이 항상 기뻐한다는 것은 구약에 가보면 어떤 상황과 조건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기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시편 32편에 보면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. 그리고 하박국 3장 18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한다는 거죠. 더 놀라운 것은요, 그 바로 앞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나님 때문에 기뻐한다. 뭘 얘기하는 걸까요? 조건과 상황은 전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나를 구원해 준 하나님, 나를 보호하신 하나님, 그 하나님 변하지 않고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거죠. 이게 비밀이에요. 이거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만나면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 꼭 만나세요. 할렐루야.